달아, 안녕하세요. 달리는 남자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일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 좀 오전에는 흐리네요. 어, 출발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열 시 십칠 분이고요. 어, 평소보다는 한 사십 분, 오십 분 정도 일찍 나왔습니다. 첫 콜 잡혔습니다. 지코바 성수점으로 픽업 가겠습니다. 출발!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수고하세요. 달리는남자 첫 번째 콜 픽업했습니다. 응봉동까지 전달 가겠습니다. 출발! 아, 여기 진짜 돌아가야 돼서 계단으로 가고 있습니다. 계단. 오, 노, 여기 끔찍한데 저번에 왔던데. 아. 달리는남자 첫 번째 콜 육천삼백 원 적립. 달리는남자 한양대로 넘어왔습니다. 현재 시간 열한 시 구 분입니다. 콜을 기다려봅니다. 달리는남자 두 번째 콜 잡혔습니다. 백종원의 새마을식당 한양대점으로 픽업 가겠습니다. 출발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달리는남자 두 번째 콜 픽업했습니다. 왕십리 쪽으로 전달 가겠습니다. 출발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네, 지금 일 층에서 올라가고 있거든요. 네, 알겠습니다. 네. 네. 네, 맛있게 드세요. 달리는남자 두 번째 콜 완료하고 삼천구백 원 적립. 달리는남자 세 번째 콜 돈쫄돈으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. 출발! 안녕하세요. 네, 고맙습니다. 네. 달리는남자 세 번째 콜 돈쫄돈에서 픽업을 했습니다. 전달 가겠습니다. 뿅!
잠시 후 우회.
안녕하세요. 여기 사무실이 어-, 아, 저쪽에. 아, 감사합니다. 어휴. 감사합니다. 어, 지나갈게요. 아, 예. 많이 세요? 네, 맛있게 드세요. 달리는남자 세 번째 콜 완료하고 팔천 원 적립, 팔천 원. 와우. 네 번째 콜 오물오물 왕십리점으로 픽업 가겠습니다. 출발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배달이요. 예. 달리는남자 네 번째 콜 오물오물 왕십리점에서 픽업을 했습니다.
횡단보도의 녹색
오늘은 계속해서 마장동 왕십리 쪽에서 배달하고 있습니다. 열두 시 이십 분이고요. 도선 사거리 앞에 신호대기 중입니다.
마장지하.
달리는남자 네 번째 콜 완료하고 오천백 원 적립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